네, 안녕하십니까. 요거 일단 뭐냐. 그래요. 일단 내가 요 프로그램 툴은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이거 제가 쓴 툴 궁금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계시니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요새는 이제 저 요거 프로그램 유저분도 같이 있거든요. 저하고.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몇 분 계셔가지고 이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세팅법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그죠? 이건 이제 저만 쓰는 세팅법이니까 하면서 또 같이 뭘 할 거냐면은 세팅법에 대한 용도, 그리고 이게 어떤 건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되겠죠? 자, 일단 이제 요 빨간색부터 볼게요. 빨간색, 파란색 이건 뭐냐면은 제가 한번 강의 때 설명드렸는데, 그죠? 빨간색은 세력들이 매수세를 유지할 때 추세선으로 만들어집니다. 세력의 추세선. 파란색은 세력들의 매도세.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요거는 세력의 매수세와 매도세를 만들고요. 요건 간단합니다. 이게 EXT 해가지고 EXP 해서 어이구야 뭐고 EXP 눌러가지고 이거 보이죠? 확대가 안 되거든요, 단축키가. 그래서 이제 bull and bear expert 돼 있는 요걸 누르면은 요렇게 그림이 나옵니다. 그죠? 요거 설정법 좀 궁금하셔가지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 제가 쓰는 건데, 잠깐 또 툴 이상해졌다. 저 단축키 건드리면 안 되는데 건드려가지고. 자, 요게 이제 그러니까 요게 매도세가 많을 때는 녹색, 매수세가 많을 때는 빨간색이 나타납니다. 같이 공부한다는 개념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죠? 이쪽 채널만 궁금하시니까 이쪽만 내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 봤을 때 이제 매수세 요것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살짝 들어올 때 매수할 수가 있는데, 얘는 이제 타점을 잡을 때 조금 민감하게 안 잡히기 때문에 제가 추가한 게 이제 여기 보면 채널에 보면 호밀리 포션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 누르면은 자, 이제 확대가 봐드릴게요. 요렇게 시선이 하나 생기죠. 여기 이제 구름대, 제가 이야기하는 장뚱구름대. 되셨죠? 요거가 이제 뭐냐면 호밀리 포션이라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반전 상승을 저기 보라돌이 뭐가 제가 말씀드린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 구간대가 들어가면 이 호밀리 포션이라는 게 상당히 지금 신뢰도가 높은, 회사에서 제일 신뢰도가 높아하는 거 90% 이상, 80% 이상의 신뢰도를 보이는 거기 때문에 추세 중에, 그래서 요 안에 들어오고 매수 타점 잡자는 개념의 요 구름대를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는 게 CD라고 돼 있는데, 여기 보면 Chip Description 여기 있습니다. CD에 Chip Description, 요거를 이제 체크를 딱 이렇게 하거나 해지를 하게 되면 요게 이제 세력들의 매집 구간입니다. 거꾸로 이야기하면 매물벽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파란색이 된 게 이게 매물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세팅을 해서 그럼 요는 매물벽 위에 있다. 삼성전자는 그죠? 상당히 좋은 상황이다. 그 다음 이제 TBH가 요거는 뭐냐면은 타임 블랙홀. 이게 뭐냐면 제가 말하는 허리케인 캔들. 여기서 허리케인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제 어느 방향으로 튀겠다라고 상당히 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중인데 네 번이나 나왔기 때문에 그 방향성은 더욱더 강해진다. 여기서 이제 구름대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깨지면 여기서 급락이 나오고요. 올라가면 급등이 나온 자리에 와 있습니다. 이 타임 블랙홀이 나온 뒤에는 3일을 보거든요. 3일. 3일이 지난 다음에 다시 또 나오면 또 3일. 계속 이렇게 3일씩 보면서 3일 안에 방향성이 정해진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오면 무조건 가는 게 아니고 3일 정도. 요것도 이 안에 들어오면서 하나, 둘, 3일이죠. 3일 정도로 보는 게 이게 타임 블랙홀. 그 다음 여기다가 제가 추가하는 게 이제 시그널 지표에서 타이, 차이, 타이치, 테이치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요걸 누르면 이제 노란색, 파란색 등이 나오거든요. 요거 노란색은 이제 옐로우 조정 캔들, 그리고 이 파란색이 안 나오죠. 대부분 파란색이 안 나오는데 이제 코스피 영상 오래 찍은 머리가 아파 좀 빨리 하고 줄일게요. 머리 고리 팍 당겨. 여기 파란색 한번 나오죠. 요게 바로 이제 극저점. 극저점. 한 5분 찍으면 그나마 좀 참을만 합니다. 한 10분 찍으면 보통 머리가 아파가지고. 요렇게 설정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 설정 잡으면서 또 내용도 한번 이해해드리고. 그럼 이게 보십시오. 극저점 나오고 허리케인 두 번 나오고 막 이랬으면 진짜 이거 한번 들어가겠다라고 계속 알려주고 있으면서 이제 패턴이 이렇게 바뀌죠. 요런 구간들. 여기서 잡기는 무서우면 이렇게 해가지고 장뚱 구름대 안에 들어올 때 요때 한번 매수 들어갈 수 있죠. 얘는 요때 한번 매수할 수 있고요. 요때 한번 매수할 수 있고, 지금 매수할 자리 없고 요때 한번 매수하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게 가능성은 공부할수록 늘어납니다. 오케이, 요렇게 하면 되겠죠? 요렇게 해드리면 설정법 이쪽 거 다 해드린 것 같아요. 그죠? 여기서 6 눌러서 저는 이렇게 6개를 보고 있습니다. 그죠? 다른 건 됐죠? 왼쪽 위에면 요거다. 그죠? 이 내용도 같이 설명하면 여러분 다시 또 복습 삼아, 그죠? 보시게 되고, 이러니까 같이 이거 영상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